거기 애들.
아! 개새끼들아!
와우.
안돼!
어디가 여기서 빨로?
아니.
3, 2,
아, 오케이. 잘했어. 지금 왼쪽 일어날 거예요, 이거.
한쪽에 이거 파라 공격적으로.
미안한데?
겐지 뒤부터 빠지고 상대방 빠지고.
따라와봐요. 왼쪽 갈게요.
저으로 보는데
다리 다 밀어줄게. 짠데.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야, 호그 왔어, 호그 왔어. 힐 밴 나봐, 힐 밴 나봐. 나이스.
거기 애들.
아! 개새끼들아!
우리 메이.
와우.
My shield is coming. My shield is coming. My shield is coming.
나이스.
Oh, nice mate.
안 좋아. 이상하다.
상대 hitscan 안 나온다. 그냥 계속 팔아야지.
얘네 빠진다, 뒤로.
겐지 대시로, 겐지 대시로.
용검 있나 보. 용검 한 70 될 거야.
다음에 똥 하러 가요.
상대 중간.
안돼!
어디가 여기서 빨로?
아니, 아, 날아갔어. 쏘리. 죄송.
오!
괜찮아, 괜찮아.
Can me, mate. Nice.
아니, 왜 메이가 저렇게 점프되냐?
맥크리 나왔네. 점에서 쓰기가 어려워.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바로
왼쪽에 맥크리.
오케이, 왼쪽 맥크리 확인.
오른쪽 끝에 하나? 2층 한조.
영웅은 죽지 않아.
오션!
나이스.
정면 때리죠. 기아뽕? 기아뽕, 기아뽕.
오케이, 뿌리 너너. 내가 알려줄게, 내가 알려줄게.
간다.
지금, 지금,
개새끼야.
하하하.
아, 우리. 우리 넷.
분위기대로 바꿔.
왔어 왔어.
오야, 나이스 용팔. 어, 뽕겐지 뭐하다 뽕겐지 갈 준비하자.
오! 뭐야?
Back back back. 무섭다. 상대 기어 빠지고 호그.
호그 되었다.
간다 이거.
아니, 뽕 빨리 모아봐요.
Wait me, wait me.
쭉 빼, 쭉 빼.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어, 맞으면 대머리.
뭐야, 오호디네?
이거 그냥 디아 야 이거 끝나 그냥.
아, 깔리면 안 되는데.
야, 장쪽 빼자. Regroup 좀, regroup.
Three tanks.
위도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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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도네 많아.
야, 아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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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다. 앞에 땡겨, 천천히 땡겨.
아이고.
야, 뽕 잡아 제일 나눔이 나눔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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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ext turn.
야, 여기 heal ban 있어.
Oh, nice.
야, 이거 디바 같이 봐줄 사람. 뒤에 디바 디바 뒤에.
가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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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줄게.
하고 있어.
어, 죽겠다 죽겠다.
어, 뭐야. 한 대만.
매일 좀 매일 좀.
Okay, next turn, Orisa and Mei go. Okay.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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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ee. I have rally. Next time, maybe.
I'm ready, I'm ready.
저기 끝에 한 조, 끝에 한 조. 꼭 올려놨어.
맞아.
우리가 바꿔.
야, 비벼 치워봐, 새끼야.
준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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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비.
네.
오호.
상대 오른쪽에 한조 나오고 정면에는 파라네? 파라 딸피. 일단
Nice nice.
오, 오.
그 잡았네. 상대
바티네.
바티다, 바티. 상대 바티 붙어 받았다. 레전드. 바티 메르시네? 상대 좋은 힐러스킬 한 개도 없어.
아, 까비.
잠깐만.
내려가자.
메이트로 메이트.
Nice, nice. We go push.
Heal ban. 보고 자고.
오.
어, 아파 아파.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이제 나이.
나이스.
아, 상대 맥크리 있어가 아무도 없어가지고 편함.
내 생각 우리 잡을 수 있어.
레프트 파라.
파르스전 하는 중? 나이스.
빼봐, 빼봐. Hey, Pala, be careful.
아, 좆됐다, 씨발!
레전드. 야, 우리 메이.
오리사님, 다음 판에 눈물아 간다.
아란니 안 나와가지고
오리사님, 날려봐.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제발. 어디 갔어, 얘네?
파라 한 대, 파라 두 대, 파라 짤.
아, 나이스.
한더, 한더.
메르시 꺼놨다.
말 끊김.
뭐 그러는데?
왼쪽에 방에 뭐 있는 거 아니야?
때렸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어허허.
넷이 한 대.
하나 빼, 하나 빼. 나이스.
빠지자, 빠지자.
레전드.
오.
야, 파라 있다, 이거.
아, 파란색 못 꺼낸다, 이거. 아하.
아, 너무 아프다.
오리사님, 오리사님 빼봐.
안 돼.
정말 내가 너무 레전드 했는데.
지금 화물을 안 미네. 아!
야, 큰일 났다.
파라 한 대.
살았어, 살았어.
어디 대가를 치를 뿐.
야, 호그 어렵다, 호그 어렵다, 호그 어렵다.
파라 공 조심해.
뒤에 파란.
야, 오른쪽 방에 한조 있는 거 아니야?
한조 있어, 한조 있어. 오, 방 안에 한조.
나이스 이거.
파라 한 대, 파라 한 대.
방 안에 한조. 여기 안에
파라 짤.
나이스.
한조 있어.
나이스, 나이스.
아, 나이스.
오, 나이스.
오리사, 오리사.
우리가 딸피.
오리사 짤. 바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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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티.
나이스. 나이스 호.
아, 나 왜 이렇게 파라전을 못하냐, 씨발, 갑자기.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어디
나이스, 오리사님.
잘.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이거 눈물 아낄게요. 성공 쓰세요. 오리사, 오리사. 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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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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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아, 그냥 성공 나 눈물 날릴게.
저거 아무것도 못해라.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 대가를 치를 뿐.
좋았습니다, 얘네.
파라 본다, 파라 본다.
응, 꺼져.
오. 타브, 타브, 타브.
아, 잠깐만, 씨발!
볼 비빈다, 볼 비빈다.
재웠어.
조심, 조심.
뭐 한 거지?
천천히.
윈터로우, 윈터로우. 불사, 불사, 불사부터. 뒤에 파라, 뒤에 파라, 뒤에 파라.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대가를 치를 뿐.
나이스.
진행.
한조님, 머리 특히.
이면 메르시 있다.
<laughs> 레이지 뭐 하는 거야, 저거.
한쪽 오른쪽 위에.
와, 이 새끼 뭐야!
잡아야 돼.
나이스. 공 안 껴봐요?
재웠어, 재웠어.
파란다, 파란다, 파란다.
한조, 한조, 한조.
제발, 뭐해.
아, 뭐 짧아.
포인트를.
핀이네.
윈스턴이 뒤로, 레킹볼이 뒤 와서 밀치는 거 조심해요.
파르시아 돌진.
그거 안 떨어지게 조심하세요.
한조.
레킹볼 뒤에, 레킹볼 뒤에, 레킹볼 뒤에 간다!
레킹볼 뒤에.
재웠어, 재웠어.
뭐.
잡자.
나와, 나와, 나와.
포인, 포인.
파라시 왼쪽에.
포인트 아이스. 한조. 아, 못 살리네.
못 살릴 것 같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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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파란데. 파라 딸피, 파라 딸피 뒤에. 파라 딸.
나이스. 나이스, 첫 번째.
왼쪽에 한조. 야, 레킹볼, 레킹볼.
확인, 레킹볼 확인, 레킹볼 확인.
야, 한조 왼 사이드.
뒤에 파라.
파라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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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민서 뒤에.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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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나.
나
민서 뒤에 딸피.
나이스.
아.
파라.
파라 뒤.
나이스.
개색.
메르시 있고, 파르시.
오케이.
어디 2층? 오른쪽 2층 아니면 왼쪽 2층?
왼쪽인 것 같은데요? 잘 모르겠어.
오케이, 일단 확인할게. 아, 왼쪽 2층이네. 왼쪽 2층 떨궈볼게, 윈스턴.
뭐야, 때리는 거. 너 어떻게 올라왔어?
탱커들 반피. 윈스턴 피 관리 안 돼. 나이스, 펄 막을게.
나이스.
어, 디바 오는데.
홀딩 중.
메이스 한 대, 메이스 딸피? 메이스 짤? 잠깐 있다.
나이스.
얘네 3탱인데? 디바도 있네.
저 머리
아, 밀었다, 밀었어.
야, 너 일로와.
나이스.
그래서 GG.